그 자네는 누구인가? 내 이름은 남도일. 멍청하죠. 명탐정 코난이란 만화를 보면 우리의 주인공 남도일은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지식을 꿰뚫고 있으며 사건이 벌어지면 그 누구보다 먼저 사건의 진상을 파악하는 천재 중의 천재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런 남도일이 사실은 존나 멍청한 짓을 여러 번 했다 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믿으시겠습니까? 오늘은 이런 사기 캐릭 남도일이 했던 멍청한 짓들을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제트코스터 살인사건 때 무지성으로 검은조직의 워커를 따라갔던 것을 꼽을 수 있습니다. 제트코스터 살인사건 때 도일이는 사건 현장에서 검은조직의 진과 워커를 만나게 됐고, 도일이는 진을 처음 봤을 때 진이 사람 하나 그냥 죽일 것 같은 눈빛을 하고 있는 걸 보고 소름이 돋았었습니다. 그래서 저놈들에게 뭔가 있다라고 생각을 했고, 사건을 다 해결하고 난 뒤 미란이와 함께 집을 가다가 워커가 뛰어가는 걸 보고는 혼자서 워커를 따라갔었죠. 그리고 워커가 어떤 문어랑 거래하는 걸 목격하고는 그걸 증거로 남기기 위해 사진을 찍다가 진에게 뒤통수를 맞았고, 이렇게 코난이란 만화가 시작됐던 거였죠. 근데 이게 이해가 안 되는 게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우선 도일이는 경찰한테 신뢰를 받고 있는 고등학생 탐정입니다. 그러니까 제트코스터에서 살인사건이 일어났을 때 반장님한테 살짝이라도 저놈들 좀 수상하다, 미행을 좀 붙여봐라 라는 식으로 말했었다면 반장님은 지금까지 수많은 사건을 해결해온 도일이의 말이니까 한두 명이라도 형사를 붙여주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있어요. 그래 뭐 도일이 지 혼자 의심하고 있는 거라 경찰을 방해하기 싫었으니 말을 안 했다고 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워커가 혼자서 어딘가로 뛰어가고 있을 때 지 혼자 가면 안 됐습니다. 도일이는 분명 진을 처음 봤을 때 진의 눈빛을 보고는 소름이 돋았고 저 새끼는 분명 위험한 새끼다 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러면 워커가 가는 곳에는 진이 있을 게 분명하니 적어도 지 혼자 가면 안 되고 아군을 데리고 갔어야 했습니다. 예를 들면 같이 있던 미란이를 데리고 갔어야 한다는 거죠. 근데 이렇게 말하면 아마 누군가는 위험한 곳일 수도 있는데 지가 좋아하는 여자를 데리고 가는 게 말이 되냐 라고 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근데 한 가지 말해두고 싶은 게 도일이보다 미란이가 강합니다. 명탐정 코난 에피소드 일이란 극장판을 보면 아시겠지만 제트코스터 살인사건 전에 미란이가 살벌하게 싸워가지고 가라데로 우승을 합니다. 그리고 원작만 봐도 미란이의 무력은 코난 세계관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니까 미란이를 데리고 간 건 득이면 득이지 절대 실은 아니란 소리입니다. 근데 이 남도일 새끼는 그냥 지능력을 과신하고 내 여자를 위험에 빠뜨릴 순 없지 라는 요상한 마인드로 중무장한 채로 워커를 따라갔다는 겁니다. 여기까지도 이미 이 새끼가 생각이 짧다는 걸 알 수 있지만 아직 일 화에서의 실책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도일이는 분명 살인사건이 일어났을 당시 워커보다는 진이란 존재에 더 주목을 했었습니다. 그러다 사건이 끝난 뒤 워커가 어딘가로 가는 것을 봤고 바로 워커를 뒤따라갔더니 어떤 문어랑 거래를 하고 있었죠. 근데 분명 그곳에는 진이 없었습니다. 이걸 도일이가 왜 몰랐는지 이해가 안 돼요. 평소에 남도일이라면 쟤네는 뭘 거래를 하고 있는 걸까? 근데 나머지 동료는 어디 간 거지? 라는 생각을 하며 주변을 경계했을 것 같은데 이때의 남도일은 왜 빌런 두모인 것 같은 그 살벌한 놈이 없는 거지? 라는 생각을 안 한 게 이상합니다. 그러니까 일 화에서 도일이는 지 몸이 작아지지 않을 수 있는 세 번의 기회가 있었는데 지 능력을 과신해서 경찰을 부르지 않았는지 아니면 경찰을 귀찮게 하기 싫어서 안 부른 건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자신을 도와줄 수 있는 동료를 부르지 않았고 지보다 강한 여자애인데 굳이 얘를 위험에 빠뜨릴 순 없지 라고 생각하며 허세를 부리느라 기회를 차버렸으며 마지막에는 그냥마냥 정신 빼놓고 있어가지고 일격을 맞게 된 거였죠. 일 화에서도 이렇게 멍청한 짓을 했고 몇 달이 지나 다시 한번 도일이는 멍청한 짓을 한 번 더 하게 됩니다. 그건 바로 목숨을 건 부활편에서 하게 되죠. 도일이는 이전까지 코난으로 살면서 여러가지 사건을 해결하고 다녔는데 이 과정에서 미란이에게 의심을 사게 됩니다. 중간중간 다른 사람들의 도움으로 어떻게 잘 넘어가긴 했지만 어느 순간부터 미란이가 코난의 정체가 도일이라는 것을 확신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도일이는 그냥 미란이에게 자신의 정체를 알려야겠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 장미는 그런 도일이의 생각을 읽었는지 도일이에게 가서 그냥 정체를 밝히지 말고 자신의 말대로 해보자 라는 제안을 하게 됩니다. 그것은 자신이 개발 중인 아포톡신 사팔육구의 해독제를 먹고 잠시 남도일의 상태로 돌아간 뒤 코난으로 변장한 장미와 남도일이 공존하는 것을 보여주자 라는 제안을 한 거였죠. 그러니까 원래 계획은 도일이가 해독제 먹고 잠시 원래 모습으로 돌아간 뒤 슬쩍 미란이에게 다가가서 자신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이 붕신 같은 도일이는 오랜만에 지 원래 모습으로 돌아가지고 신이라도 났는지 살인사건이 일어나가지고 모든 사람들의 시선이 집중되어 있을 때 그 모든 사람들의 어그로를 끌면서 등장합니다. 물론 그 덕분에 미란이가 코난과 도일이가 함께 있는 것을 보게 돼서 다시는 코난의 정체를 의심하지 않게 됐지만 굳이 이렇게 어그로를 끌면서 등장했어야 했나 싶어요. 이 행동이 얼마나 멍청하고 위험한 행동인지는 사 년 동안 화학과를 다니고 대학까지 졸업했는데 지금 막 화학을 배우고 있는 고등학생 이 학년과 그다지 지식 차이가 없는 저도 알고 있습니다. 일단 도일이는 검은 조직원들에게 죽은 상태여야 합니다. 자신이 죽은 게 아니란 것이 들키면 검은 조직원들이 다시 도일이를 죽이러 올 테고, 그렇게 되면 도일이뿐만 아니라 도일이의 주변 인물들 또한 위험에 빠질 수도 있으니 몇몇 사람들 제외하고는 모든 사람들에게 자신의 정체를 숨기고 사는 거였죠. 이런 이유 때문에 자신이 좋아하는 미란이에게도 정체를 숨기고 있는 건데 사건 하나 멋있게 풀겠다고 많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지가 살아있다는 걸 밝히는 건 좀 미친 게 아닐까 하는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이게 사건을 풀 사람이 지밖에 없어서도 이해가 안 되는 행동인데 이 사건 현장에는 도일이와 추리 실력이 비슷한 인성이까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굳이 도일이는 이 사건에 나설 필요 없이 사건이 끝날 때까지 존버했다가 잠시 미란이와 만나고 가는 방법도 있었다는 거죠. 이렇게 사건을 해결하고 난 뒤에도 주변 애들한테 자신이 해결했다고 말하지 말라고 하던가 아니면 사건 도중에 자신이 나타났다는 걸 좀 비밀로 해달라고 해야 하는데 그것도 안 하고 그냥 아 힘들어 하면서 쓰러집니다. 그래서 뒷수습은 저 멀리 오사카에서 온 명탐정 인성이가 다 하게 되죠. 이미 여기까지도 레전드인데 이후의 행보도 멍청하기 그지없습니다. 지가 심장 아파가지고 쓰러진 다음 양호실에서 깨어나게 됐는데 몸이 안 작아진 걸 보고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저 같으면 그렇게 심장 아파가지고 쓰러졌으면 장미에게 나 완전히 남도일이 된 게 맞냐? 혹시 네가 봤을 때 내가 다시 코난으로 돌아간 건 언제인 것 같냐? 라고 물어봤을 것 같은데 도일이는 그냥 생각 없이 와, 난 남도일로 완전히 돌아왔다 라고 생각하며 그저 기뻐하기만 합니다. 그러고는 무지성으로 미란이랑 약속 잡고 고백할 계획까지 세우죠. 뭐 그래요. 지가 오랜만에 원래 모습으로 돌아왔으니 신나가지고 이성적으로 생각을 못한다고 칩시다. 근데 저녁 약속을 잡고 그 저녁 약속에서 미란이한테 고백할 계획을 잡았으면 딴짓은 하지 말고 고백이나 할 생각을 해야지, 그 근처에서 사건이 일어났다고 지 원래 계획을 취소하고 사건을 풀러가는 건 대체 뭐하는 놈인지를 모르겠어요. 뭐 그래, 본인이 있어야 사건이 빨리 해결될 테니 그냥 사건을 빠르게 해결하고 와서 미란이한테 고백을 해야겠다 라는 생각을 했다 칩시다. 그러면 사건을 풀던 중에 뭔가 건강에 이상 신호가 왔을 때 빠르게 접고 돌아와서 미란이한테 고백을 해야 하는 거 아닙니까? 아니 뭐 이 새끼는 사건 해결하는 도중에 코난으로 돌아갈 각이 서서히 보이고 있는데 미란이한테 갈 생각은 안 하고 사건이나 마무리해야지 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렇게 사건을 다 해결하고 나서 코난으로 돌아간 뒤 미란이한테 돌아가서 도일이 형이 가버렸다 라고 하니까 미란이는 존나 슬퍼하기 시작했고 코난은 마음이 아파가지고 도일이 형이 반드시 돌아오겠다 라고 했어 라고 위로를 해줍니다. 진짜 애초에 미란이하고의 약속을 우선적으로 해결한 다음 사건을 해결하러 갔으면 이딴 일도 없었을 건데 목숨을 건 부활편은 레전드 편이긴 하지만 도일이의 멍청함도 레전드를 찍었던 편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그 다음으로 도일이가 멍청함을 보여줬던 순간은 런던 사건 편이었습니다. 이 에피소드에서 코난은 런던으로 가게 되는데 원래라면 미란이 일행과 함께 런던으로 갈 수 있었지만 코난이라는 신분은 없는 신분이기 때문에 여권을 만들 수가 없었고 별수 없이 장미가 준 해독제를 먹고 박사님과 함께 조금 늦게 런던으로 가는 형식으로 출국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출국을 했으니 귀국할 때도 남도일 상태로 돌아가야 하니까 장미는 귀국용 해독제를 하나 더 챙겨주게 되죠. 그러니까 장미 덕분에 런던에 갈 수 있었고 현재 코난이라는 신분은 없는 신분이니 런던에서도 조심히 생활해야 하는데 목숨을 건 부활편에서도 자신의 신분을 숨겨야 함에도 불구하고 존나 나댔던 남도일이니 런던에서도 그 성격을 버릴 수가 없었습니다. 코난은 신나가지고 이것저것 쏘다니던 중 미란이의 전화를 받게 됐고, 미란이는 도일이가 일본에 있을 테니 홈즈를 좋아하는 도일이를 위해 혹시 영국에서 뭘 사다 줄 게 있는지 물어보게 됩니다. 하지만 도일이는 지도 영국에 있기 때문에 되게 심드렁하게 대답을 했고, 미란이는 심드렁한 태도 때문에 화가 나서 전화를 끊게 되죠. 누가 봐도 도일이가 잘못한 상황이지만 천사 미란이는 혹시 본인만 런던에 와서 자랑하는 것처럼 보였나? 라는 생각을 했고, 지금 런던에서 벌어진 사건 해결에 도움도 받고 사과도 할 겸 다시 도일이에게 전화를 겁니다. 그렇게 다시 한번 도일이랑 전화를 하던 중 도일이는 미쳐가지고 영국에서 울리는 빅벤 소리를 지도 듣고 있다는 식으로 말했고, 미란이는 도일이도 영국에 있다는 걸 알게 되죠. 이전에도 도일이는 코난 전화와 도일이 전화를 동시에 쓰다가 미란이한테 의심을 받았던 적이 있을 정도로 존나 허술하게 지정체를 숨기고 다녔는데, 영국에 와서도 개 허술하게 다니다가 미란이에게 정체를 들킬 위기에 처합니다. 이것만 봐도 이미 학습 능력이 없는 붕신이란 것을 알 수 있죠. 아무튼 미란이는 폭주하면서 도일이를 찾아내겠다고 말했고, 개 뜬금없이 추격전이 시작됩니다. 근데 뭐 런던의 면적이 아파트 단지만큼 작은 것도 아닌데 미란이는 도일이를 추격하는데 성공해요. 이건 폭주한 미란이가 추격을 잘하는 건지 아니면 도일이가 멍청해가지고 도주경로를 겁나 뻔하게 짠 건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이때 도일이는 귀국할 때 먹어야 하는 해독제를 먹고 상황을 무마합니다. 이게 근데 만화에서는 심각하게 안 나왔는데 잘못했으면 도일이는 귀국 못할 뻔했어요. 지정체를 숨기고 미란이와의 사랑을 지키기 위해서 귀국을 할 때 써야 하는 해독제를 먹은 게 말이 되나 싶습니다. 물론 그 상황을 벗어나기 위해서는 코난 상태로 지정체를 밝히거나 아니면 해독제를 쓰거나 두 개 중에 하나밖에 없긴 한데 아예 그런 위험한 상황을 안 만들었어야 했습니다. 머리 좀 쓴다는 놈이 지가 런던에 있는 걸 그렇게 대놓고 티내는 게 말이 됩니까? 이건 진짜 장미가 남도일이라면 분명 뒤 생각하다가 해독제를 먹을 거다 라는 예측을 하지 않았다면 도일이는 영국에서 불법 체류자가 됐거나 화물칸에 실려오다가 질식사로 뒤졌을 겁니다. 이때 말고도 도일이의 멍청함이 빛났던 순간이 있으니 그건 바로 수학여행 때입니다. 도일이는 본인 학교에서 수학여행 간다고 하니까 자신의 정체를 숨겨야 하는 걸 까먹고는 해독제를 먹고 수학여행에 참여합니다. 솔직히 사람 하나 죽이는 걸 아무렇지 않아 하는 조직에 쫓기고 있으면서 수학여행 가고 싶다라는 머가리에 꽃밭 가득한 생각을 하는 것도 신기한데, 그 수학여행에서 살인사건이 일어나니까 망설임 없이 남도일 상태로 돌아가서 사건을 푸는 자신감도 너무나 신기해요. 지금까지 도일이가 사건을 풀었을 때는 경찰에게 부탁해서 남도일이 사건을 풀었다는 걸 비밀로 하는 게 가능했다고 하는데, 솔직히 수학여행 가서 남도일을 본 사람도 너무나 많고 남도일이 사건을 푸는 것도 너무나 많은 사람이 봐가지고 이건 숨길 수가 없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평범한 저도 이런 생각을 했는데 하루에 세 건 이상의 사건을 해결하는 도일이가 이건 숨기는 게 불가능하다 라는 것을 몰랐을까 싶어요. 그냥 제가 봤을 때 에라 모르겠다, 미란이랑 뽀뽀도 했으니 그냥 뭐 뒤져도 상관없어요 라고 생각한 게 아닐까 하는 합리적 의심이 듭니다. 아니나 다를까 어떤 블로거가 남도일이 수학여행 가서 사건을 풀었다는 걸 자신의 블로그에 올리게 됐고, 나대는 걸 좋아하고 자신이 좋아하는 여자 앞에서 목숨 걸고 허세 부리는 걸 좋아하는 도일이는 이제 영락없이 뒤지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아쉽게도 도일이 어머니와 아버지가 카바친 덕분에 살아나게 됩니다. 이렇게 보면 도일이는 평소에는 머리가 똑똑하다가 위급한 상황이 되거나 미란이한테 허세 부려야 하는 상황이 오면 급격하게 지능이 낮아지게 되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이 정도가 도일이가 머저리인 이유가 되겠네요. 오늘은 도일이가 멍청한 이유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정리해보자면 도일이는 평소에 똑똑하다가 특정 순간이 오면 갑자기 지능이 낮아진다 라고 정리할 수 있는데, 저를 포함한 여러분들도 잘 살아오다가 갑자기 실수를 한다거나 과거를 돌아봤을 때 이해가 안 되는 판단을 내렸던 경우가 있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도일이도 사람이기 때문에 저렇게 실수를 한다고 보면 되겠네요. 근데 이제 적당히 실수하고 검은 조직 좀 잡으러 갔으면 좋겠다. 오늘도 이런 영상 봐주셔서 너무 고맙고 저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